청강 씨 어떻게 했는지 알 것 같아. 그냥 하면 되는데 안, 안 보여주고 숨겨놓고 나 엄청 당황했어. 갖고 나와야 되는데 없어져. 아까 언제 놨던 게 없어졌어. 네, 깜짝 놀랐는데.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 진짜 제가 <laughs> 정말 당황 땀이 났어요, 지금 순간. 자, 그러면 미니 앨범에 관한 네, 질문 몇 가지를 하겠습니다. 그 관련된 분들이 있으면 그거 뭐 자기가 대답을 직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 음, 각각 곡 소개를 한번 좀 해주실 수 있는지, 뭐 하이라이트 음원 공개도 해줄 수 있으면 좋고, 미니 앨범 각 곡들 있죠. 소개를 누가 해주시겠습니까?
우선 여기 오신 분들에게 그래도 특혜 드려야 되잖아요. 하이라이트 음원 편집해 왔습니다.
아, 미리, 미리 다 거예요? 아,
일단 먼저 음악 준비되셨으면 먼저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여섯
너 진짜 정말 못됐어.
어?
왜 이렇게 날 울려놔. 너 진짜 정말 못됐어. 수도 없이 내게 이별을 말해. Bad girl, bad girl, bad girl, bad girl, bad girl, bad girl. 우후, 눈이 내려와. 하얀 눈이, 하얀 눈이 내려와. If you want me so sweet. 너만 없다 내게 사랑이 가르쳐주던 천사 같은 너만 없다 본다. 네가 내게 줬던 모든 기억 눈물로 다 그려본다. 없다 돌아오게 해줄래. 우리들 기억해 줄래. 내 눈이 잠깐 멀었나 봐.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손을 내밀고 잡으려 애를 써봐도 잡을 수 없는 너라는 환각에 빠진 건가 봐. 있어. 두근거리는 맘 벅차오르는 지금 이 순간 모두 함께 go go go. 다 같이 up up up. Everybody jump up. 갇혀있던 모든 걸 던지고 jump up. 더 크게 소리 질러봐. 어두웠던 시간 속 가슴이 너무도 차가워진 기억 속 끝이 없는 길을 걷는 듯 하지만 멈춘 수 없었어. 두 손 끝에 따뜻함을 느껴. 언제나 넌 내 곁을 지켜. 어떻게든 난 널 위해서 일어날 거야. 매일 내가 꿈을 꾸는 것만 같아.
자, 박수 크게 한번 쳐주시고. 와, 저는 이게 여섯 곡이 이렇게 하이라이트 장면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한 곡 같아요, 마치. 그만큼 와, 다 좋아. 뭘 안 좋다 좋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무조건 우리 프로듀서 형님부터 시작해서 작사 작곡했던 우리 형님들이 정말 열심히 했던 느낌이 납니다. 청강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얼핏 들었는데 그거 아까 눈이 내려와 이게 이번 혹시 우리 겨울에 아까 달달한 그건가요? 그 노래인가요?
네, 딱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다 아실 것 같으세요. 네, 근데 아직 딱 그 곡만큼은 다 안 들려드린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지금 또 미스터 싱크라든가 이제 에픽하이 프로듀서였던 미스터 싱크라든가 정호규 뭐 이렇게 몇몇 작곡가들이 더 있는데요.
아, 음.
오늘 또 일정 때문에 또 못 왔어요. 지금 또 청강이 그 트위터 보시면은 또, 또 저희가 또 새로운 버전을 하나 또 더 준비 중에 있거든요.
아,
네, 이게 조금 좋은 일이 좀 생겨질 것 같아서 우선 또 다른 버전을 지금 하나 더 준비 중이어가지고 네, 저희도 내심 좀 긍정적으로 좀 사무실 쪽에서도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효과들이 좀 일어나서 이 친구가 조금 더 글로벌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네, 저희가 좀 노력을 할 테니까요.
음. 이야.
조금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기대하시는 분들 다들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팬들과 함께 질의응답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한 다섯 분 정도 저희가 예, 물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가서 직접 마이크를 어, 이렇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뭐 궁금한 점, 이, 이번 음악 미니 앨범에 관련된 사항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앞쪽에 있는 우리 언니부터 한번 물어볼까요?
이번에 처음으로 그 청강 씨가 작사, 작곡에 참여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노래 부르는 거하고 곡을 뭐 만들거나 가사를 쓰는 거하고 어떤 느낌이셨는지 궁금해요.
네, 우리 작사, 작곡하는 게 나은지, 음악을 만드는 게 나은지, 부르는 게 나은지.
부르는 게 낫죠.
<laughs> 짧게 얘기됐죠.
부르는 게 나아요. 네, 작사 작곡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너무 힘들어.
네, 너무 너무 너무.
또!
어.
됐습니까? 네, 우리 뒤에.
이 기사 보니까 저 한중 동시 발매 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프로듀서님한테 여쭙는 건데 그러면 혹시 청강 씨가 중국어를 로 취입해서 중국 본토를, 그러니까 그쪽 청강 씨 고향 쪽 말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본토를 공략할 수 있는 건가요? 글로벌하게?
지금 사무실에서 그렇게 글로벌하게 긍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계속 접촉 중에 있고요.
예. 그게 그건가요?
계속 이야기 중에 있어요. 네.
예, 아니 그 동시 발매라고 해가지고
우선은 중국에서도 국내 음반은 발매는 되는데요. 그 또 다른 버전에 대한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움직이는 건데 거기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는 저희가 좀 충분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게 중국어일 수도 있는 거네요.
중국어입니다.
당연히 중국어로도 하고 이렇게 버전이 여러 개 있는 거죠. 예, 예. 당연히 중국어를 더 잘합니다.
유창하게 지금 이렇게.
아, 그렇죠. 예, 중국어 잘하죠. 예. 你身体好吗？
아, 요?
你有钱吗？예. <laughs> 아, 제가 너 돈 좀 있니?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했어요. 네, 농담이고 웃기려고 한 거고. 자, 다음 또 질문 이쪽에서도 한번 받아볼까요? 있어요? 혹시? 어디, 어디 그쪽에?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자, 마이크를 여러분들 좀 전달 좀 같이 해주세요.
이번 미니 앨범 중에서 청강 씨 가장 마음에 드는 곡이 어떤 곡인지 궁금해요.
가장이요?
예, 여섯 곡 중에서
솔직히 저는 음, 저는 솔직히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굳이 하나를 꼽자면 어, 제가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타이틀곡이 그래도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 타이틀 빼고 거기서 고르라면 어, 그 제목은 다 아시죠? In Time이라는 곡이랑 백걸 너무 높다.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다 좋은 것 같아요.
타이틀곡이 어떤 거예요?
네?
타이틀곡 좋아요.
타이틀곡이요?
예, 예, 네.
어떤 거냐고요? 불러드려야 돼요?
제목이요, 제목. 타이틀.
제목이요?
예.
제목 말해야 돼? 난 말해야 돼? 말해도 돼?
아직까지 저희가 타이틀곡, 제, 타이틀곡 뭔지를 아직까지 공개를 안 한 상태니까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그거 말하는 순간 또 다른 거로 바꿔야 될 수도 있어서. 네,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팬이니까 먼저 제일 먼저 접할 수 있게 저희가 얘기가 다 돼 있는 사무실에 또 얘기가 돼 있어요. 자, 또! 아, 이쪽에 아까 전부터 하, 엘이디 들고 계셨는데.
아니, 미니 앨범 발매도 했는데 크리스마스 콘서트 계획이 있는지.
아, 제일 좋은 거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있는지. 앨범도 있겠다. 미니 앨범 나왔으니까 크리스마스 어떻게 콘서트를 해, 할 건지.
아, 크리스마스요? 크리스마스 콘서트, 아,
왜냐하면 이쪽에 있는 분들은 네, 크리스마스 때 가족과 보내기 싫어하거든요. <laughs> 청강 씨랑 보내고 싶어 해서.
우선 청강이 라이브 콘서트 계획은 사무실에서 지금 세우고 있고요. 근데 그 시기에 대해서는 아직 청강이가 이제 이 년 만에 왔기 때문에 우선은 활동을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 좀 다시 음악을 하고 있다라는 그 부분을 좀 더 알려놓고 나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사무실에서는 지금 내년 상반기 쪽으로는 좀 내다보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기회가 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다 좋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콘서트는 합니다 하는데 그 시기에 대해서는 사무실에서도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만 좀 기다려주시면 좋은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펴주시고. 콘서트는 합니다. 네. 아, 큰일 났네. 제가 그럼 콘서트 또 사회 봐야 되는데 스케줄을 봐야 되네. <laughs> 자, 네, 많이 당황해 하시네. 다들 제가 해준다니까. 네, 또 있어요? 그쪽에? 네, 제가 뒤로 갈게요. 취소할까요?
어, 백청강 씨 노래 다양한 장르를 불러주는 것이 팬으로서 너무 기쁘고 다양한 장르 다 소화를 잘 하시는 가수라서 자랑스러운데요. 근데 아무래도 발라드나 락이나 이런 장르에 많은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앨범에는 좀 그런 부분이 부족하다고나 할까요? 빠져갖고 아쉬워요. 네, 다음, 다음에는 벌써 다음 얘기를 하는 건 죄송스럽지만 발라드하고 락을 사랑하는 팬들이 있다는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거기에 대해서도 조금 저희가 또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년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해왔던 음악을 좋아하셔서 그 음악에 귀 기울이, 귀 기울이시는 팬들이 계시는 건 알겠지만 이 친구가 또 음악적으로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싶은 분이 좀 컸어요. 아티스트 본인 스스로도. 근데 안 하겠다가 아닙니다. 어차피 잘하는 음악들은 해왔잖아요. 그런 음악들도 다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선은 새로 돌아왔기 때문에 조금 더 새로운 모습, 그리고 이제 솔직하게 이제 여기 팬분들 계시지만은 이 년 사이에 청강이를 잊은 분들도 계시고, 예, 그렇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다시 여기 팬분들 힘을 좀 기하고 힘을 좀 받아서 다시 한번 백청강이라는 가수의 좀 인지도라고 할까요? 그 부분을 좀 더 내공을 좀 더 쌓아 놓으면 이 친구가 잘하는 음악 어디 안 가지 않습니까? 어, 그대로 있습니다. 그것도 다 할 거고 지금 새로운 음악, 지금 세상이 원하고 시대가 원하는 음악도 같이 맞춰서 좀 해보고, 예, 그렇게 좀 가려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분만 나 꼭 물어봐야 되겠다 하신 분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그럼 보고.